그러면 한덕수가 왜 저럴까 도대체.
어.
어? 돌이켜보면 아, 이 새끼 이거 일부러 탄핵당하려고 저러는 거구나.
그러니까
어, 일부러.
그러니까 국민의힘하고
어, 떼, 땔감, 땔감.
음.
윤석열하고 한덕수가 어, 세 명이 짜고 치는 고스톱인데 어, 만일 뭐 탄핵 안 되고 가처분 내서 기각되고 하면은 좋은 거고 그게 안, 안 되고 민주당이 발끈해서 탄핵하면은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역풍이 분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가 이제 에?
음. 어. 음.
불쌍한 척하면서 나가라.
음.
그러고 나서 이제 국민의힘 후보라고 일 대일 단일화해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라.
음.
뭐 이런 그림이 있지 않았을까.
네.
음.
어, 피해자 코스프레로.
그렇죠. 그래서 한덕수가 오늘 헌재 낸 음, 저 보고서 이거 어, 보면은
음.
네.
자기는 지명 안 했대잖아.
어, 발표만.
발표, 발표만 했대잖아.
어.
네.
<laughs>
그런데 국민의힘께 드리는 걸 보면 지명했습니다라고 분명히 써놨거든.
어.
그런 거 보면 지금 다 일부러 탄핵당하려고 그런 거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한덕수가 굉장히 지금 갈 데가 없는 것 같다.
음.
음.
오늘 얘기했죠. 앞으로 국민의힘 의원 안 만나겠다고 당분간.